탄탄대로 사회권 선진국위원장 서왕진입니다. 헌재의 윤석열 파면 결정이 늦어지면서 국민들의 불안과 고통이 극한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 12.3 내란 시도 이후 100일이 훌쩍 지난 지금 우리 국민은 대한민국 체제 내에 반헌법적 극우 세력이 얼마나 강고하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동시에 검찰, 고위 관료, 보수정당 등 지배 엘리트가 이들 극우 세력을 어떻게 부추기고 뒷받침하는지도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전 세계적 흐름과 맞물려 나타나는 민주주의의 퇴행과 극우화 현상은 기존의 정당과 제도들이 경제난, 불평등으로 인한 민생의 고통에 제대로 대응하고 해결하지 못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누구도 자신의 고통을 이해하고 대변해주지 않는다고 느끼는 대중이 많아질수록 권력의 공백지대에는 혐오와 차별, 반헌정주의적 폭력의 가치와 세력이 자리하게 됩니다. 12.3 내란은 윤석열이라는 망상적 개인의 일탈을 넘어 우리 사회에 광범위하게 자리 잡은 극우 집단의 준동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번 과정에서 윤석열의 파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윤석열이 자라나지 않도록 그 토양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이를 위한 한 축은 민주주의 질서를 교란하는 검찰 등 권력기관 개혁이며, 다른 한 축은 극단적 진영 논리와 사법화로 치닫는 정치를 타파하여 다양한 국민의 의사를 제대로 대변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유능한 정치로 전환하는 정치개혁입니다. 또한 국가와 사회는 저성장과 불평등 시대의 극심한 민생 고난을 개인이 각자 도생의 안간힘으로 해결하도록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사회정책을 설계하고 추진함으로써 국민의 삶을 뒷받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조국혁신당은 현재 우리 국민이 주거, 의료, 노동, 돌봄 등 삶의 현장에서 겪고 있는 고통을 획기적으로 해결하고 선진국 수준의 경제, 사회, 문화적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지는 사회권 선진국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란 속의 파면 이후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이루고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연대의 에너지를 결집하는 방안이며 극우 내란의 근원을 뿌리뽑는 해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민주헌정연대의 중심에 서야 할 민주당의 최근 행보는 불안해 보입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분명치 않은 태도와 무분별한 감세 경쟁에 더해 사회정책에서의 일련의 퇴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이재명 대표는 본인이 공동의장으로 있는 민주당 민생연석회의가 제시한 전세계약 10년 보장 정책에 대해 시장 원리를 거스를 우려가 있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연금개혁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14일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주장해온 대로 국민연금 소득대체율 43%를 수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금개혁 공론화를 통해 확인된 보다 확실한 소득 보장을 요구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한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윤석열 파면과 정권교체 이후에도 개인의 삶이 여전히 불행한 나라에서 살기 위해 광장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국민 스스로가 행복하고 활력이 넘치는 나라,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달라는 광장의 목소리에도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민주당은 국회 다수당이자 차기 유력 수권 정당으로서 무엇이 국민을 위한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인지 깊이 성찰하고 시민사회와 제 정당의 제안에 귀 기울여 사회정책으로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연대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